안녕하세요. 자, 2021학년도 수능이 끝나고 23일, 그러니까 어제 성적표가 발표되었습니다. 자, 근데 말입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서 내년에 만약에 학생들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1학년도 수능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수능을 살펴보면 점수 난이도 만약에 10개 정도를 고난도 10개의 이제 결과를 보면 이렇습니다. 자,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첫째 뭐냐면 언어가 세 문제가 고난도 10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독서죠. 예. 이 독서가 있습니다. 근데 점수로도 배점이 뭐냐면 3점이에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체 5문제 중에서 3문제가 고난도 12 안에 들어간 거예요. 야, 그러면 퍼센트로 따졌을 때 몇 퍼센트냐? 60%예요. 60%가 고난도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원래만 그런 거 아닌가요? 혹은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지지 이렇진 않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언어는 늘 있잖아요. 고난도가 최소한도 한 문제, 보통 두 문제 정도는 끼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그만큼 변수가 크다는 이야기예요. 언어는 변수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따질 때, 상대적으로 따져보면은 화작보다는 언어와 매체를 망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해마다 문제는 뭐냐면 독서 문학의 문제인데, 문학은 난이도 높은 문제가 나온 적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 이유가 크게 보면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EBS 교재에서 출제됐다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직접 연계 비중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문제가 쉽게, 그 지문이 쉽게 느껴지고 동시에 문제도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또 두 번째, 문제가 굉장히 패턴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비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문학은 3점짜리가 많긴 하지만, 여러분 3점짜리는 문학에서 가장 많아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어떠냐 하면은 쉬워요. 근데 독서는 어떠냐? 여러분 독서는 지금 보면은 7개가 10위 안에 들어요. 고난도 10위 안에 들어요. 그러면 몇 문제냐? 15문제입니다. 15문제 중에서 학생들이 7개가 10위 안에 들면 이건 굉장한 거예요. 자, 7개가 10위에 들었다. 이 퍼센트로 따지면은 46.6666 이렇게 나와요. 약 47% 정도 돼요. 물론 언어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고난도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비중으로 봤을 때는 결국은 뭐냐 하면 굉장히 큰 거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하면은 상위권이 이 수능을 결정하는 게 뭐냐면 언어와 독서에서 결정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것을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 2022학년도는 어떻게 될까요? 자, 우선 뭐냐면 올해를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화작이 랭킹 10위 안에 들어온 경우는 거의 없어요. 문학은 가끔 있지만은 작년을 기준으로, 작년, 저작년을 기준으로 해서는 몇 년, 한 2, 3년 사이에는 없어요. 화작, 문학, 랭킹 10위 안에 든 경우가 없어요. 여러분 랭킹 10위라면은 총 랭킹 45위까지 있는데 그 중에 10위를 말하는 거예요. 고난도, 다시 말하면은 그 킬러 문항 내지는 준킬러 문항이 많은 것이죠. 근데 언어와 독서는 해마다 상당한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언어도 마찬가지예요. 20% 내지 최소한도 40% 차지했어요. 60% 이건 원래는 특별히 많은 편이고, 그렇다고 해서 내년에도 이런 식으로 나오지 말란 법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도 20에서 한 40% 정도는 최소한도 차지합니다. 그건 확실해요. 독서는 어떤가요? 마찬가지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언어와 독서가 국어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2022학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예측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물론 이 예측은 올해 수능과 유사하다는 가정입니다. 자, 물론 이것이 분명히 변할 수 있습니다. 보통 저도 이제 예시문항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왔는데, 예시문항이 아니라 원래 수능을 기준으로 이야기해보면 이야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자, 이쪽을 한번 볼까요? 언어가 만약에 원래처럼 나온다. 그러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죠. 매체는 화작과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되고 난이도가 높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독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난이도가 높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굉장한 변수가 있습니다. 이 문학이에요. 문학은 이제 두 가지 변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EBS 변수인데, EBS가 50% 정도로 연계율이 떨어지고 직접 연계보다는 간접 연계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난이도가 높아진다고 느껴집니다. 학생들은. 그래서 결국은 실제로 난이도가 높게 될 가능성이 아주 많고, 또 뭐냐면은 체감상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도 난이도가 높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EBS와 연계가 줄어들고 또 직접 연계에서 간접 연계로 돌아서기 때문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그렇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야, 언어와 매체 선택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위험에 빠질 가능성도 있어요. 자, 이 기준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언어 두 가지 가정을 해요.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상위권 학생들이 선택할 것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가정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정은 뭐냐면 언어와 매체가 화작보다 쉽게 나올 것이다. 이 두 가지를 가정하고 유불리를 따지는 거예요.
근데 원래 수능으로 봤을 때는 그게 맞지 않죠. 그 다음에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상위권이 선택할 것이다 라고 가정하고 모든 것을 이야기하면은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올해 같이 만약에 두 가지 가정이죠. 화작을 선택하는 친구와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친구가 비슷하다고 가정하고 올해처럼 정도의 난이도로 수능이 나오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완전 망하게 됩니다. 참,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예. 이거 어마어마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이런 가정을 해보죠. 새로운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시험은 원래처럼 언어와 매체가 나오고, 그렇죠? 언어가 나오고, 매체는 물론 이제 비슷하게 나온다고 가정하니까 화작과 아니면 뭐 그 수준 나온다고 가정하고, 언어는 이번처럼 나온다고 가정하고, 또 상위권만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고, 나머지 중하위권은 아마 화작을 선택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화작 선택하는 애들이 70, 80% 되고 언매를 선택하는 친구들이 20, 30% 된다고 가정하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원래처럼 만약에 시험이 나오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친구는 심각하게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답이 없는 거예요. 예. 변수가 많죠. 변수의 요소가 너무나 많아요. 자, 여러분들 하여간 이 부분은 끝없이 고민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년부터 외국어 과목이 절대평가가 되면서 이제 아랍어는 선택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질 것 같습니다. 참 그런 선택 과목에서 일어나는 문제점은 쉽게 해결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하여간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뭐냐면은 어느 쪽으로 학생들이 어떻게 그 선택을 하느냐 하고 평가원에서 출제 방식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나기 때문에 이것을 누가 알겠습니까? 예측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